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맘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 우리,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으로, 이름을 위하여 임하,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어찌하여 눌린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부르짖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향하신 심판을 결코 돌이키지 않으시겠다고 그렇게 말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세 가지, 세 가지의 비유를 드셔서 지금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그들이 지금 당장 해야 하는 것을 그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이 임하기 전에 즉각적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는 것이었죠. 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돌아오라고, 제발 좀 그 자리를 버리고 그 자리를, 그 자리에서 떠나서 제발 좀 돌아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의, 유다 백성들의 마음은 이미 너무나도 완악해져 있습니다. 어, 공의의 하나님께서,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그 완악한 백성들에게 가뭄으로 오늘 본문에서 경고를 하시는데요. 이때 이 가뭄으로 경고를 받을 때 어, 유다와 예루살렘은 그 가뭄으로 인하여서 큰 고통을 직면하게 되는데요. 본문 이 절 말씀이 그 모든 상황을 함축적으로 한 절에 담아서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귀족들은 종들을 보내어 물을 그렇게 길러오도록 그렇게 했으나 어, 물을 얻지 못하고 빈 그릇으로 돌아왔고요. 어, 밭 가는 자들은 땅에 비가 없어서 농사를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농사를 지을 수가 없으니 당연히 그해 농사는 어, 불보듯 뻔하게 흉년이겠죠. 어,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어 내어버려야 했, 했고요. 어, 들 나귀들은 풀이 없어서 또 생존하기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어렵게 되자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께 자신의 죄로 그 우리가 범죄하였나이다 라고 하면서 어, 그, 그 자신까지 포함해서 그렇게 함께 어, 이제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본문 칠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본문 칠 절부터 구 절 말씀도 같이 함께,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이시며 여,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눌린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참된 소망이시고 구원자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지나가는 행인처럼 그렇게 방관하지 말아달라고, 제발 좀 어, 무능력한 모습으로 그렇게 계시는 것처럼 그렇게 가만히 계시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죠. 하나님이 유다 가운데 거하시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어, 유다를 제발 버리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에 문제가 있습니까? 아니요. 분명히 문제 없는 것이고요. 분명히 맞는 말입니다. 어, 맞는 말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씩 그 사실들을 아뢰면서 어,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그렇게 나아갔던 그 회개의 기도가 맞습니다. 분명합니다. 그런데요, 그 기도를 올려드리는 예레미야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의 실상은 그 기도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다. 본문 십 절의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들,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그들의 상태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고 그 길을 향하는 것을 결코 멈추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형식적인 회개의 자리에 머무르면서 여전히, 여전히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는 그러한 그들의 죄를 어, 받지 않으시겠다고, 받지 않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벌하실, 벌하실 예정이시기 때문에 예레미야를 향해서도, 어, 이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향해서도 결코 그들을 위해서 복을 구하지 말라라고, 내가 이 백성들을 구하는, 이 백성들의 구원을 위해서 간구하는 너의 기도를 내가 듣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완전히 돌아서시는 모습까지 보이십니다. 유다가 금식할지라도 듣지 않으시겠다고, 번제와 소제와 같은 그런 죄, 제사를 하나님 앞에 그렇게 거, 거창하게 아주 거하게 올려드린다 할지라도 그 제사를 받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칼과 기근과 염병을 보내서 심판하시겠다라고 하시죠. 무엇 때문입니까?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 모습을 받지 않으시겠다라고 하시는 겁니까? 마음 없는 회개의 모습 때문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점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진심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마음은 다른 곳에, 정작 우리의 마음은 기도하면서도 일상의 문제들을 생각하, 생각하며 아, 지금 집에 가서 또 다른 일을 또, 아, 집에 가서 또 다른 일을 또 해야 되는데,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라고 하는 그런 한켠에 마음속에 다른 생각들을 하면서 어, 그 기도할 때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 그 시간에 정작 다른 것에 몰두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의 기도의 모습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중직자라는 타이틀 때문에 어, 지금 내가 이, 자, 이, 이 자리에 이 시간에 어, 교회에 있기 때문에 그냥 아무런 마음 없이 그냥 어, 나오는 대로 어, 중언부언하고 있지는 않는지, 어, 하나님 앞에서 유다는 완악한 모습으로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모습 가운데는 그러한 완악함이 없는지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심판하신다고 하셨고 전례 없던 그 가뭄의 재앙을 보내셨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라기에서, 말라기에서도 다시 한번 이, 이런 것에 대해서, 이 사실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어, 동일합니다. 말라기 시대는 어, 이 예레미야의 시대부터 또 몇백 년 뒤의 이야기입니다. 몇백 년 뒤의 이야기인데 어, 어쩌면 구약에서 어, 하나님 말씀이 끝이 나는 그 시기에 그, 그 하나님 말씀이 중간에 공백이 생기는 그 끝이 나는 그 계기가 된 그 원인이 무엇 때문입니까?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 없는 모습으로 그렇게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마음 없는 기도와 예배를 결코 받지 않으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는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그렇게 우리 삶 가운데서 거룩함의 열매를 맺는 자가 되도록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 마음의 예배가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순종하는지를 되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과 마음의 묵상이 온전히 주께 열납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